세 번째 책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청년 바보 의사라고 하는 이 안수현 그 의사였던 분인데, 이분은 이제 서른셋 짧은 이 생애를 살다가 가셨습니다. 정말 의사로서의 그 자기의 신분을 다하는 그런 이 청년이었는데, 군의관 시절에 유행성 출혈열에 예, 그 걸려서 예, 짧은 생애를 살았던 분인데, 예, 살고 간 분입니다. 이 책을 저도 한 오, 육 년 전에 읽은 것 같습니다. 그때 상당히 감동을, 감명 깊게 읽었던 그런 책인데, 이 책을 오늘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책은 뭐 제가 이 목차에 보면 이제 짧은 그의 한 생애를 갖다 요약하고 있는데요. 그 청년 바보 의사, 홀로 남은 의사, 아주 특별한 처방전, 보이소프라노였던 소년, 외로운 양치기, 그분을 위한 노래, 한 방향으로 오랜 순종, 그리하고 어찌하여 흔적들이라고 하는 그런 이제 차례입니다만, 차례만 봐서는 잘 이해를 못하겠죠. 그래서 이분을 이렇게 추천했던 이제 그 안동의 박경철 의사인데 굉장히 이렇게 그 유명하신 분이죠. 안철수 때문에 그 국회의원이죠. 그분 때문에 이제 굉장히 이제 유명, 유명해진 분이죠. 그 안철수의 멘토라고, 멘토라고도 합니다만은, 그분이 이제 이렇게 추천사를 쓰고 있습니다. 그가 그립습니다. 젊은, 한 젊은 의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유명한 대학병원에서 근무하는 명망, 명망가나 의료계에 권위 있는 자는 아니었습니다. 그렇다고 학계에 뚜렷한 업적을 남긴 의사, 의학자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세상을 떠나자 많은 이들이 그에 대한 추억을 잊지 못하고 그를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그를 그리워하는 사람들 중에는 동료 의사와 간호사, 환자, 그리고 그가 다니던 신앙 공동체 구성원들이 고루 섞여 있습니다. 죽음 이후에 자신을 그리워하는 사람이 많다면 성공한 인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이 젊은 의사는 조금 일찍 우리 곁을 떠났지만 우리 중에 어느 누구보다 누구도 다다르지 못한 성취를 이룬 사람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 책을 내기 위해 발벗고 나선 그의 동료, 선후배, 그리고 그의 이야기를 전해 듣고 기꺼이 추천사를 쓰기 위해 책장에 앉아있는 저까지 많은 사람들이 그를 그리워하고 있으니까요. 사람들이 그를 그리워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 그중 많은 사람들이 제일로 꼽는 것은 그가 참 의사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는 환자에게 성실했습니다. 환자에게 성실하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가운을 입은 사람들은 모두 알고 있습니다. 환자의 살이 베을 때, 베일 때 아프거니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베인 것처럼 아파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는 같이 아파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마치 내 생명처럼 귀히 여기고 아끼고 사랑했습니다. 심지어 이천 년 의사들의 파업이 났을 때 그는 가운을 입고 진료실을 지켰습니다. 동료 의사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할 때 그는 옳고 그름을 떠나 참여하는 것이 보편적인 태도였, 태도일 것입니다. 더구나 서열이 엄격한 의사사회에서 동료들의 결정을 저버리고 홀로 행동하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은 일이기도 하고요. 헌데 이 젊은 의사는 그 순간에도 환자를 지켰습니다. 그러나 동료 중 누구도 그를 탓하지 않았습니다. 그에게 지, 지고의 가치는 자신을 필요하는 환자 곁에 함께 있는 것이라는 사실을 모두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를 그리워하는 또 다른 이유는 환자를 대하던 바로 그 마음을 가지고 사회인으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가진 것은 별로 없지만 자신이 가진 재능과 열정을 이웃에, 이웃을 위해 놓고 헌신했습니다. 그가 쓴 글들은 모두 진지한 성찰의 바탕에서 나온 글이었고 그가 한 모든 행위는 박애정신에 기초한 행동들이었습니다. 물론 그를 그리워할 이유는 이것 말고도 무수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책이 나왔습니다. 어떤 정치가의 뛰어난 웅변도 이 청년처럼 진심으로 우러나는 공감을 이끌어낼 수는 없는 것을, 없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그의 모든 말과 기도는 말뿐 아니라 실천이 항상 뒤따랐기 때문입니다. 그의 이야기를 널리 알림으로써 사랑과 헌신으로 살았던 그의 정신이 세상에 스며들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렇게 함으로써 길지 않았던 그의 삶이 우리의 사회에 따뜻한 위로의 기호를, 위로의 기호를 남기길 바랍니다. 또 그렇게 될 것임을 믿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 뒷부분의 마지막 그 프롤로그랄까요? 그 부분을 갖다가 이제 좀, 예, 한 부분만 읽어 어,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이렇게 보면요. 에, 이천육 년 새해가 들었, 예, 되었습니다. 그의 상태가 급격히 악화되었습니다. 폐출혈과 위장출혈이 시작되었습니다. 심폐소생술에 들어갔습니다. 그의 선배, 후배, 교수까지 모두 달라붙었습니다. 두 시간이 넘자 한 사람씩 지쳐서 중환자실 바닥에 너부러졌습니다. 의사들의 손과 흰색 가운 병실 바닥은 수현 형제가 토해냈던 붉은 피로 붉게 물들었습니다. 수현이 형 이제 그만 하라는 것 같다. 주치의 박세종 선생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의 얼굴을 부쩍 늙어 보였습니다. 십여일 동안 밤을 새며 수현이 침상을 지키던 레지던트 삼 년차 최원석 선생이 믿을 수 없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손이 떨렸습니다. 자신의 손으로 사랑하는 수현이 형의 사망 선고를 내릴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한 일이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수현이 사랑했던 믿음의 후배들이었습니다. 이천육 년 일월 오일 밤 열 시 삼십 분 수현이 나이 만 삼십삼 세였습니다. 그의 영정사진이 걸리기 전에는 장례식장은 물밀듯 밀려오는 조문객들로 들어설 곳이 없었습니다. 수현이 쾌차를 위해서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며 금식기도와 중복기도를 해왔던 사람들이 황망한 얼굴로 모여들었습니다. 도저히 믿을 수 없어 한 걸음에 달려왔다가 빈소에서 주저앉아 통곡하는 청년들도 있었습니다. 나사로처럼 수현 형제도 죽음에서 일어날 것을 여전히 믿고 기도하는 자매들도 있었습니다. 어떤 계산도 깔리지 않는 순수한 슬픔 한 가지로 사천 명이 넘는 그의 우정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의사들, 간호사들, 병원 직원들, 교회 후보들, 예, 예흔 동역자들, 대학부 제자들, 군인 등등 그 안에 병원 청소하는 분, 식당 아줌마, 침대 미는 도우미, 매점 앞에서 구두 닦는 분도 계셨습니다. 그 한 분 한 분에게 수현 형제가 은밀하게 베푼 사랑의 이야기가 들어있습니다. 구두 닦는 분은 자신에게 항상 머리를 굽혀 공손하게 인사하는 의사, 의사는 그 청년 평생 처음이라고 했습니다. 예배와 찬송이 넘쳤던 그의 장례식은 마치 결혼식 같았습니다. 한 신실한 청년을 예수님께 보내는 세상에서 가장 슬프고도 아름다운 혼례 예식이었습니다. 그는 동작동 국립현충원 충혼당에 안치되었습니다. 허리를 굽히고 무릎을 꿇어야 하는 맨 아랫줄 살아서 겸손했던 그 청년은 육신의 마지막 남은 증거조차 그 낮은 자리에 두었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젊고 유능한 신실함의 사랑이 넘치던 이 청년의 죽음에 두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일 수도 이해할 수도 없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흔적들에 대한 얘기를 갖다가 이 프롤로그 비슷하게 말해놨습니다. 그 수현 형제를 환송하며 김신곤 고, 고대병원 교수님이 이런 에, 그 시를 썼습니다. 하나님, 오 하나님, 어찌하여 그리하셨습니까? 이천 년 전 나사렛에서 난 청년 예수가 삼십삼 세의 나이로 무고하게 죽어갈 때도 당신은 그걸 막지 않으셨죠. 그래서입니까? 예수의 흔적을 안고 살겠다던 수현 형제를 그 예수와 똑같은 삼십삼 세 이렇게 죽도록 허락하신 겁니까? 그래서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삼 년 동안 공생애가 그의 인간의 평생의 삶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많은 사랑과 섬김을 보여줬던 것처럼 예수의 흔적 수현 형제의 짧은 삶을 통해서 그토록 많은 사랑을 나누게 하신 겁니까? 그래서입니까? 인간 고통과 고난의 역사에 친히 고통받음으로 응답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처럼 예수의 흔적 수현 형제가 그토록 사랑했던 환자의 고통과 아픔을 자신의 육체로 철저히 경험하도록 하신 겁니까? 그래서입니까? 사망의 권세를 넘어 부활하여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신 예수 그리스도처럼 예수의 흔적 수현 형제가 우리 마음속에 영원히 잊혀지지 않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흔적이 되도록 하신 겁니까? 그래서입니까? 그래서 부르신 겁니까? 아, 아, 우리네 이 자리 작은 머리론 당신의 섭리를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슬퍼하고, 그래서 안타깝고, 그래서 비통해합니다. 그러나 이제 그만 눈물을 흘리려 합니다. 아니, 박수로 환송하려 합니다. 하나님의 삶의 비전을 심고 예수 흔적을 자신의 몸에 아로새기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진리의 구도자로, 사랑의 전파자로 백년을 살아도 의미 있게 살 수 있는 인생을 짧은 만큼 더욱 가치 있게 살아온, 그리고 이제 영원히 영원한 세계로 초청받은 아름다운 청년 수현 형제를 살아남은 자들이 박수로 환송하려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 수현 형제는 이제 우리 곁을 잠시 떠났습니다. 머지 않은 미래에 밝은 얼굴로